안녕하십니까, 정지문입니다. 오늘은 골반의 통증, 고관절과 대퇴 부위의 통증이 있을 경우 블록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SOT 테크닉인데요. SOT 테크닉의 장점들이 많지요. 인체가 안 좋아지는 과정을 카테고리 일, 이, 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카테고리 일이 되고 어떤 사람은 카테고리 이, 어떤 사람은 삼가 되죠. 이 상태에서 카테고리 삼인 사람은 카테고리 이, 또 카테고리 일으로 이렇게 맞춰서 진행해가지고 좋은 쪽으로 치료해 가는 게 SOT 테크닉의 장점이죠. 그래서 대증요법과 더불어 어, 전체적인 건강 관리를 할 수 있는 테크닉이 SOT 테크닉입니다. 그 SOT 테크닉에는 카테고리 일, 이, 삼 안에는 그 카테고리 일에 해당되는 테크닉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도 마찬가지고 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전체적으로 관리하면서 쓸 수 있는 테크닉도 있지만 그 하나하나, 예를 들어서 몸이 아팠을 경우, 목이 아픈다 할지 허리가 아픈다 할지 또 골반이 틀어진다 할지 이럴 경우 대증요법으로서 하나 카테고리 이 테크닉이지만 또는 카테고리 삼 테크닉이지만 그거를 하나를 가져와서 일반적으로 임상에 적용할 수도 있죠. 오늘 소개할 테크닉도 카테고리 이 환자가 아니더라도 카테고리 삼라 하더라도 또 카테고리 일이라 하더라도 이런 증상들이 있을 경우 카테고리 이 블럭을 사용했을 경우 굉장히 효과를 발휘할 겁니다. 카테고리 이 블럭에, 블럭을 사용할 때 원래 골반 자체가 안정이 안 된 상태로 인해서 고관절의 문제랄지 대퇴부 통증이랄지 또 골반의 통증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죠. 그럴 경우 골반을 안정화시켜주는 테크닉이 카테고리 이의 블럭 방법이죠. 천장관절이 안정이 안 됐다. 일례로 예를 들어서 여성들 같은 경우 출산을 하고 나서 몸 조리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몸 관리를 하는데 골반이 아직 안정이 안 돼 있죠. 그럴 경우 골반의 변이로 인해서 불안정으로 인해서 허리도 아프고 어깨가 안 올라가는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그럴 경우 근본적인 원인은 골반의 문제이기 때문에 안 올라간다 해서 어깨를 치료를 한다고 해서 낫지 않지요. 다시 반복되게 아픕니다. 이럴 경우 골반을 먼저 치료해주고 통증이나 증상이 남아있을 경우 어깨 통증을 해주면 효과가 빨리 존재하죠. 고관절이 자주 빠는 분들도 존재하죠. 걸어갈 때 보면 툭툭 소리가 나면서 이런 경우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그럴 경우 오늘 블럭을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직접 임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테고리 투 블럭, 어, 골반의 통증, 고관절 대퇴 부위 이런 통증이 있을 경우 어, 골반이 안정이 안 돼 있죠. 이럴 경우에는 블럭을 넣는 방법이 정면을 보고 바르게 눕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어, 다리는 약간 십사 인치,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죠. 이 정도 벌려놓은 상, 벌리죠. 이래서 다리 체크를 해야 되죠. 다리 체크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short leg, long leg, 즉 피아이냐 에이에스를 체크를 하죠. 그리고 나서 블럭을 넣어주게 되죠. 그래서 제대로 된 오리지널 short leg, long leg를 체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부위에 이렇게 contact를 한 다음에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벌리죠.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힘을 써보라고 하는 거죠.外側に踏ん張ってもらいます. 이 상태에서 긴장들을 제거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short leg, long leg를 체크하는 거죠. 골반을 당기면서 했을 경우 이분은 오른쪽이 short leg입니다. 그리고 왼쪽이 long leg고 오른쪽이 피아이 가능성이 높죠. 물론 실질적으로, 어, 골반을 찾-, 찾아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 short leg가 피아이라고 생각하고 블럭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카테고리 투에서 블럭을 넣을 때는 그 원칙이 있죠. 유엠에스 엘엘엘이라 하고 라는 그게 있는데, short leg의 upper cervical에 양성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내측에 이 부위에 통증이 존재해야 되죠. Long leg 쪽에서는 소경부 쪽의 밑에 부위, 하부에 근력 테스트에 떨어져야 되고요. APOSA라고 그러는데 APOSA 테스트에서요. 그 다음에 바깥쪽 이쪽에 통증이 나와야 되죠. 이때 카테고리 투 블럭을 넣어주면 그대로 카테고리 원의 몸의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몸이 좋아진다는 뜻이죠. 그런데 그거도 상관없이 블럭을 넣을 수가 있죠. 그 대증요법으로서 이런 경우 골반의 통증이랄지 고관절과 대퇴 부위의 통증, 또 고관절이 안정 안 됐거나 골반이 안정이 안 되는 경우. 자, 직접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블럭을 넣을 때는 원래 이거를 사용하죠. 이거를 degenerative board라고 하는데 보드를 사용하기도 하고 없으면은 안 사용할 수도 있죠. 사용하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럭을 넣을 때 먼저 short leg부터 넣죠. 그러면은 에이에스아이 찾은 다음에 이 다리를 이렇게 굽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블럭은 이렇게 잡죠. 그리고 나서 이 부위에 피에스아이, 어, 에이에스아이에서 어, 장골능이 이 부위에 존재하죠. 장골능의 절반만, 이 절반이 오게끔 넣어주죠. 이것을 약간 환자에게, 어, 힙를 들어가죠. 자, ヒップちょっと上げてもらいます. 優しくね. 그래서 넣어주죠. 그럼 下ろして. 그리고 나서 다리 下ろしてください. 일본 분이기 때문에 일본어로, 예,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국말로 섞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계 방향으로 돈 다음에 이 부분은, 어, 대전자, 대전자 부위에 관골구가 있죠. 관골구를 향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넣어주죠. 그래서 자, 上げてもらえますか? 이 상태에서 아, はい,下ろしてください. 자, 下ろしてください. 이 상태에서 어, 이랬어요. 이 상태에서 블럭을 넣, 넣어주게 되죠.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틀어진 골반이 바르게 되죠. 그러면서 고관절의 통증이랄지 아니면 사지관절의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시간은 일 분에서 이 분에 끝납니다. 그리고 뺄 때는 그냥 빼도 됩니다만, 특히 앙와위에서 이렇게 카테고리 투 블럭은 올린 다음에 優しく 이렇게 해서 빼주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주면 골반이 교정이 되면서 통증들이 많이 해소될 겁니다. 단 일어날 때가 조심해야 되죠. 일어날 때는 옆으로 해서 일어나서, 어, 시계 방향으로 돌아보는 게 가장 좋죠. 아, 横になって立ってもらえますか?それで歩いて時計方向に歩いてもらえますか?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도, 돌아와서 몸이, 어, 리스트 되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게 카테고리 투 블럭, 어, 대증요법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大丈夫ですよ. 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좀 어려운데요. 나중에 몇 번 반복하면 쉽게 활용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Mi O now O Mi O O now O Mi O now O now O Mi O Mi O Mi O.